네, 김선동 고객님 맞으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희 친애저축은행인데요.
예,
근데 그 보시니까 지난번에 저희 쪽 대출 진행하셨었는데 이번에 조건이 완화되셔서 안내 연락 한번 드렸거든요.
네.
혹시 뭐 필요하신 자금 더 있으실까요?
아, 예.
음, 뭐 추가 자금으로 얼마 정도 필요하세요?
한 이천만 원 정도.
추가로 이천만 원 정도 필요하시고요. 지금 사 대 보험 되시고 급여는 통장으로 받으시고 연봉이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 맞으실까요?
예,
아, 예, 맞으시고 십육 년 정도 되신 거 맞으시죠?
예,
음, 그다음에 신용카드는 이용 안 하시는 거고요.
예,
아, 카드는 이용 안 하시고, 뭐 신용에 따로 문제 있으신 건 아니시죠?
예,
아, 아니시고요. 뭐 기대출은 뭐 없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예 없으신 건가요?
예, 예.
아, 대부랑 저축 캐피탈 다 없으시고, 지금 사무직이신가요, 혹시?
아니요, 생산직이 돼요.
아, 생산직이시고, 네네, 팔십이 년생 맞으시죠?
예,
아, 네네. 그러면은 이거 추가 자금 이거 이천만 원으로 한도 확인해 드릴 거고요. 그 담당자분 배정되는 대로 전화 가실 텐데 그 전화만 잘 받아주시고 한도랑 금리 맞으시면은 그때 이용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김선동 고객님 맞으실까요?
예,
네, 여기 상담 신청해주신 친애저축 담당자 윤지석이라고 합니다.
예,
네, 대출 상담 신청해주셔가지고 연락드렸는데 통화 괜찮으실까요?
예,
네, 그럼 제가 진행하기 위해서 고객님 몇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여쭤볼게요.
예,
네, 고객님 현재 그 급여 받으시는 직장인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다니시는 직장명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예,
다니시는 직장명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제일 엔지니어.
제일 엔지니어.
예,
네, 사대보험 가입됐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예,
급여 통장 수령하시고, 통장 수령하시는 연봉이 이천칠백만 원 맞으실까요?
예.
재직 기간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고객님?
지금, 재직 기간이 십육 년 됐죠?
네. 사용하시는 휴대폰 통신사가 어떻게 되실까요?
예, 유플러스요.
엘지 플러스이시고, 본인 명의 핸드폰이시죠?
예,
네, 주거 형태는 자가, 전세, 월세, 가족 명의 중에 어떻게 되실까요?
예, 전세요.
전세이시고, 차량은 소지하고 계실까요?
예,
네, 연체 이력 없으시고요.
예,
네, 신용카드 사, 사용하시죠?
아니요,
사용 안 하시고, 회생이나 파산, 신용회복 이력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리고 생년월일이 팔십이 년 몇 월 며칠 되실까요?
예, 구월 일 일이요.
구월 일일이시고, 필요하신 금액은 이천만 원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예,
어, 네, 그럼 제가 고객님 현재 사용하시는 채무랑 그리고 현재 정확한 신용평점 확인 위해서 문자로 인증번호 하나 발송해드렸는데, 네, 인증번호만 말씀 부탁드릴게요, 고객님.
어, 알았는데.
잠시만요. 다시 보내드려볼게요. 그럼 인증번호 아직 확인 안 되셨을까요?
예,
네네. 그 제가 그 정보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객님 사용하시는 휴대폰 통신사 엘지 유플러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예,
본인 명의 핸드폰이시고 생년월일 팔십이 년 구월 일일생 맞으시죠?
예,
네. 그 성함이 김선자 동자 맞으실까요?
예,
네. 여러분 지금 엘지 유플러스가 통신사 오류가 있어가지고요. 제가 이건 이따 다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일단 필요하신 금액 이천만 원 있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네, 제가 일단은 그 말씀해 주신 정보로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고 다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예.
네.